지금부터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 국토안보학전공 정시모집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전공 소개입니다. 대한민국 조국의 영토를 수호할 창의력 있는 정예 육군 장교를 양성하고 국가의 발전에 기여할 창의력 있는 리더를 양성하는 국립대학 유일의 군사학 특성학과인 국토안보학 전공은 육군 본부와의 협약에 의해 개설되었습니다. 국토안보학 전공은 군 가산복무 지원금 지급 대상자 선발시험과 충남대학교 알오티씨 선발시험 시 단일학과 최고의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군 가산복무 지원금 지급 대상자로 선발될 시 재학 중 사 년간 등록금 전액을 육군 본부로부터 지원받으며 이는 국립대학교만의 장학 혜택과 국가장학금의 중복 수혜가 가능합니다. 또한 국토안보학 전공은 자유롭고 창의적인 대학생활 속에서 학생 역량 강화 사업으로 학생들의 자기개발 지원비를 지원합니다. 대우 및 특전입니다. 국토안보학 전공에서는 장교 선발 시 졸업 후 육군 소위에 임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며 다양한 학문 분야를 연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교육 지원 프로그램과 협약학과만의 혜택으로 학생의 폭넓은 경험을 지원합니다. 전형 소개입니다. 선발 인원의 경우 국가안보융합전형에서 남자 이 명, 여자 이 명을 선발합니다. 단, 수시모집 등록 결과 미충원 인원은 정시에 이월하여 선발하며 자세한 사항은 충남대학교 입학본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요소 및 반영 점수는 일 단계에서 수능 성적을 백 퍼센트로 하여 삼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 전형에서는 수능 성적 팔십오 점 칠 퍼센트, 면접고사 십사 점 삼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충남대학교 입학본부 홈페이지에 정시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의사항입니다. 기재되지 않은 문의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 국토안보학 전공이 수험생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입시를 기원합니다.